저출산 영향으로 학령 인구가 줄어드는 가운데 다문화 학생은 십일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또한 대학의 외국인 유학생도 매년 증가 추세입니다.
취업을 희망하는 외국인과 국내 기업과의 만남을 주선하는 이천십구 외국인 취업박람회가 지난 십팔 일 서울 코엑스에서 열렸습니다.
외교부는 서울 코엑스 별마당 도서관에서 동남아 도서전을 개최해 동남아 국가와의 문화교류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주최한 철원 디엠지 평화의 길 걷기 행사에서 열두 개국 외국인 학생들이 참여해 한반도 평화에 대한 생각을 공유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문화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저출산 영향으로 학령 인구가 줄어드는 가운데 초중고교의 다문화 학생 증가폭이 눈에 띕니다.
올해 전체 학생 수는 지난해보다 이 점 칠 퍼센트 줄었지만 다문화 학생은 십이 퍼센트나 늘었는데요. 자세한 내용 알아봤습니다.
교육부와 한국교육개발원은 이천십구 교육기본통계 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저출산 영향으로 학령 인구가 급격히 줄어드는 가운데 다문화 학생 수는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올해 사월 기준 초중고교 다문화 학생은 십삼만 칠천여 명으로 지난해보다 십이 점 삼 퍼센트 늘었습니다. 다문화 학생 수를 조사하기 시작한 이천십이 년 이후 약 세 배 증가한 수치입니다. 전체 초중고 학생 중 다문화 학생의 비율은 이 점 오 퍼센트로 지난해보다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 늘었습니다. 학교급별로 보면 초등학교 전체 학생 중 다문화 학생의 비율은 삼 점 팔 퍼센트, 중학교는 일 점 칠 퍼센트, 고등학교 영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하며 부모의 출신 국가는 베트남이 삼십 점 육 퍼센트, 중국, 필리핀이 뒤를 이었습니다. 한편 올해 유치원과 초중고교 전체 학생은 총 육백십삼만여 명으로 지난해보다 십칠만여 명, 이 점 칠 퍼센트 줄어들었고 감소폭은 고등학생 팔 점 삼 퍼센트, 유치원생 육 점 이 퍼센트, 중학생 삼 퍼센트 순으로 컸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다문화 교육이 이민 배경 학생들을 위한 일종의 보완 교육, 보충 교육이 핵심이었습니다. 이민 배경을 가진 학생들이 점점점 늘어나는 상황이 되면 그 이민 배경 학생이 몇 명이냐 세서 그게 맞춰서 예산 배정하고 또 담당 교사 배정하고 이런 방식으로는 안 된다는 거죠. 학교 생활의 전 과정이 다문화적 상황에 적합한 형태로 우리 교육이 완전히 바뀌어야 되는 거거든요.
또한 외국인 유학생 수도 매년 증가 추세입니다. 전체 외국인 유학생 수는 십육만여 명으로 지난해보다 십이 점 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유학생 비율은 중국인 유학생이 사십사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뒤이어 베트남, 몽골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전체 학령 인구 감소로 대학 정원 미달은 심화되는 가운데 당장 내년부터 대학에 진학할 학생이 모집 정원에 미치지 못하는 대입 역전 현상이 발생할 것으로 보입니다. 대학 측은 대학에 입학할 국내 학생이 부족하다 보니 갈수록 외국인 유학생 유치에 사활을 걸고 있는 실정입니다.
어, 대학에서 이렇게 인프라도 제대로 갖추지 않은 상태에서 무분별하게 외국 유학생들을 이렇게 유치를 하게 되면 당장은 단기적으로 대학 재정에 도움이 될지는 모르나 장기적으로 보면 이게 다 국가의 어떤 부담으로 다시 돌아올 것 같아요. 먼저 유학생을 제대로 교육시킬 수 있는 인프라부터 먼저 갖추는 것이 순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문화 사회에 맞춰 학교 구성원의 다양한 출신 국가와 문화적 배경을 고려한 교육 시스템을 갖추고 내국인과의 융화를 돕는 포용적 학교 문화 조성이 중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다문화뉴스 김양애입니다. 국내 거주 외국인 이백만 시대. 서울 글로벌 비즈니스 센터에서는 취업을 희망하는 외국인과 국내 기업과의 만남을 주선하는 이천십구 외국인 취업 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최미연 아나운서입니다.
채용 박람회장을 찾은 외국인들이 게시판에 붙은 업체별 구인 공고를 꼼꼼히 살펴봅니다. 지난 십팔 일 서울 코엑스에선 이천십구 외국인 취업 박람회가 열렸습니다. 아이씨티 교육, 금융 등의 기업 부스마다 다양한 국가에서 온 이천이백여 명의 외국인들로 북적입니다.
해외 진출을 계획하고 있는 국내 중소기업들이 우수한 인재를 이제 채용 희망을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그런 정보나 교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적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 구직자들한테는 양질의 일자리 정보를 제공하고 취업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한편 국내 기업한테는 우수 인재를 발굴해서 채용할 수 있는, 그래서 서로 국내 기업과 외국인 구직자들이 동반 성장할 수 있는 걸 지원하기 위한 목적으로 외국인 취업 박람회를 개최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박람회에서는 외국인 지원자를 위한 취업 비자 상담, 메이크업 이미지 컨설팅과 더불어 증명사진 촬영 등 구직 시 실질적으로 필요한 준비 과정을 지원해 참가자들로부터 큰 호응을 받았습니다.
Yes, I would like to do an interview and let's talk about companies, what they are looking for exactly, if I have the chance or not to find a job in Korea. And I would like to actually to review my resume too.
박람회에 참여한 외국인들은 국내 기업과 다국적 기업의 근무 여건과 업무 등 평소 궁금했던 점들을 직접 물어보기도 하고 현장에서 취업 상담도 받았습니다.
Graduate yet, so I just looking uh, and get inform gather all the information about uh, how the procedure and how uh, what kind of uh, what kind of requirement that I need to prepare for the next.
For me, I think uh, it will be better if there are more foreign language information that not only Korea or or English.
특히 이번 박람회에서는 다국어를 구사할 수 있는 국내 체류 외국인의 강점을 살릴 수 있는 업종의 구인업체들이 참여해 일대일 현장 면접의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일단 언어는 기본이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네, 언어 능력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소통이 된다라는 선에서 예, 선까지만 보고 있고 나머지는 아무래도 에스엔에스의 능력이라던가 요즘 들어서 뭐 엠씨엔을 하기 위해서는 유튜브라던가 아니면 페이스북 같은 걸 잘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역량이 있는지 검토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미국이나 유럽 같이 이제 세계 시장에서 사업을 하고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글로벌 마케팅을 할 수 있고 글로벌 세일즈를 할 수 있는 인재들을 찾고 있어요.
정보 부족으로 구직이 어려웠던 외국인들과 글로벌 인재를 필요로 하는 기업들에게 이번 취업 박람회가 큰 힘이 됐습니다. 다문화뉴스 최미연입니다. 성남시에서 당구를 통해 다문화 가정을 지원할 수 있는 자선 당구대회가 열렸습니다. 캄보디아 출신 스롱피아비 선수를 필두로 연예계 당구 실력자들까지 함께했는데요. 조현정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당구대에 몸을 맡긴 사람들. 날카로운 시선으로 당구공을 치고 이내 환호에 찹니다. 당구에 흠뻑 빠진 사람들이 모인 이곳은 성남시청입니다. 월드 휴먼 브릿지가 주최하고 다문화티비와 성남시청, 빌킹이 후원한 제일 회 다문화 가정지원 자선 당구대회가 지난 십육 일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는 경제적 어려움으로 의료, 교육 등의 혜택을 받지 못하는 다문화 가정의 지원금을 마련하기 위해 진행됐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대회를 개최하는데 좋은 동기를 부여한 분이 스롱피아비 선수인데, 아, 그 스롱피아비 선수가 캄보디아에 학교를 짓고 싶은 그런 꿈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우리가 이왕이면 그 꿈을 좀 잘 실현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에서 참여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회비도 내고 또 여러 단체에서 이제 돈을 이렇게 모았어요. 아, 저는 이게 이제 시드머니가 되리라고 생각하고.
이날 행사에는 일명 당구 여제로 불리는 캄보디아 출신 스롱피아비 선수와 세계 당구 월드컵 챔피언인 조재호, 허정환 선수를 비롯한 프로 선수들이 참여했습니다.
또한 가수 박지헌, 개그맨 정성호, 김민수 등 연예계 당구 실력자들이 모인 당구단 빌킹스타즈가 함께했습니다.
다문화 가정이 좀 더 사람들한테 알려져서 좋은 인식을 갖게 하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오늘 이렇게 당구 찬선 만들어줘서 정말 기쁘고 또 이렇게 아이들 꿈꾸해 줘서 정말 감동받습니다. 이렇게 저처럼 당구 많이 나오면 좋겠어요.
이날 대회는 쓰리쿠션과 포켓볼 두 종목에서 프로, 연예인 선수들과 일반 참가자들이 팀을 이뤄 이 대 이 복식전으로 경기를 진행했습니다. 이들은 갑작스러운 팀 결성에도 완벽한 팀워크를 보이며 활기찬 경기를 이어나갔습니다. 경기 외에도 빌킹스타즈의 재능 기부를 통해 이뤄진 공연과 다문화 공연팀의 화려한 무대는 참가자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월드 휴먼 브릿지랑 빌킹에서 좋은 일을 하신다고 하니 어, 저희가 거기에 동참할 수 있게 된 게 너무나 감사한 거죠.
네네. 어, 관심을 갖고 어, 다문화 가정의 아, 행복과 사랑을 위해서 조금만 노력해 주셨으면 합니다. 네.
이번 자선 당구대회를 통해 소외된 다문화 가정 아이들에게 관심을 기울이고 이들에 대한 지속적인 지원이 이뤄지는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한편 이번 자선 당구대회는 다문화티비를 통해 방영될 예정입니다. 다문화뉴스 조현정입니다.
다음은 단신입니다. 외교부는 지난 십팔 일 서울 코엑스 별마당 도서관에서 동남아 도서전을 개최했습니다. 오 일간 이어지는 이번 행사는 베트남과 태국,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등 여섯 개국 열일곱 개 출판사가 참여해 현지어로 된 장르별 도서와 해당국에서 출간된 우리나라 저자의 도서가 함께 전시됩니다. 외교부는 이번 도서전을 통해 동남아 국가와의 쌍방향 문화교류 증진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동남아 열일곱 개 출판사와 국내 에릭양 에이전시는 공동으로 국내 거주하는 동남아 국적자와 해당 언어를 전공하는 학생들을 위해 도서 천사백여 권을 유관 대학도서관과 안산시 다문화작은도서관, 주한공간 등 관련 기관에 기증할 예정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지난 십칠 일 노태강 제이 차관을 비롯해 미국, 영국, 베트남, 몽골 등 열두 개 학생들과 함께 철원 디엠지 평화의 길 걷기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디엠지 평화의 길을 걸으며 한반도 평화에 대한 각자의 생각을 공유할 수 있도록 마련됐습니다. 참가자들은 디엠지 내 초소를 방문해 전사자 유해 발굴 작업과 유해 발굴 과정에서 나온 철모와 수통 등 유품 등도 살펴봤습니다.
문체부 관계자는 참가자 대부분이 한국 문화와 육이오 전쟁, 디엠지, 남북한 문제 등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 참가 신청을 했다며 구일구 남북 공동선언을 바탕으로 한반도에서 진행되고 있는 평화적 노력들이 더 많은 외국인에게 알려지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세종학당재단이 용산구청과 협력해 오는 시월 십사일부터 용산 세종학당을 시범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세종학당재단이 지방자치단체와 협업해 국내에 세종학당을 운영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재단은 한국어 전문교원과 교육과정을 제공하고 용산구청은 수업 공간과 수강생 모집을 지원하는 방식으로 용산 세종학당을 공동 운영합니다. 강좌는 중도입국 청소년반, 대사관 및 주재원반, 한국어 능력시험 대비반, 중급 한국어반 등 대상별 목적별로 네 개 반이 열릴 예정이며 수강료는 전액 무료입니다. 양기관은 시월 십사일부터 십이월까지 삼 개월간 시범 운영 후 내년 용산 세종학당 정식 운영 여부를 결정합니다. 한편 용산구청은 이태원 글로벌 빌리지 센터, 이촌 글로벌 빌리지 센터에서 용산 세종학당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정부가 지난 십팔 일 홍남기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주재로 경제활력 대책회의를 열었습니다. 이번 회의는 저출산 고령화로 일할 사람이 부족해지는 현상에 대응책을 마련하기 위해 진행됐습니다. 회의 결과 성실하게 근무한 외국인 근로자는 국내에 더 오래 머물고 제조업, 건설업 등 인력 부족 업종 기업은 더 많은 외국인 근로자를 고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숙련 외국인 근로자를 위해 성실 재입국 제도를 개선해 재입국에 소요되는 기간을 단축하고 대상 사업장을 확대합니다. 또한 비전문 인력의 장기 체류 비자 전환 규모를 올해 육백 명에서 내년에는 천 명으로 확대하고 외국 인력 배정 시 인력이 부족한 업종의 기업을 우대할 방침입니다. 뿐만 아니라 해외 우수 전문 인력을 유치하기 위해 우수인재 전용 비자를 신설해 장기 체류, 가족 동반, 취업 포용 등 선별적 혜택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네트워크 뉴스 단신입니다. 서울광장에서 구월 말까지 평소에 쉽게 접하지 못했던 국악의 전 장르를 감상할 수 있는 제일 회 서울국악축제가 펼쳐집니다. 국립국악원 단원들의 국악 합주곡 연주를 비롯해 서울에서 경치가 아름다운 열 곳에 어울리는 음악을 들려주는 노래지도, 잔디 위에서 펼쳐지는 해금과 거문고 등 다양한 국악 공연에 축제를 찾은 외국인들도 어깨를 들썩였습니다. 이 밖에도 꽹과리와 장구 등 국악기 장단 배우기와 국악기를 직접 만들어보는 체험 활동도 준비돼 있습니다. 이번 축제의 자세한 일정은 서울국악축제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산시가 안산 글로벌 다문화센터에 다문화 가족 교류 소통 공간 다가온을 개소했다고 밝혔습니다. 다가온은 작년 시월 여성가족부의 복권기금 공모사업에 선정돼 설치된 것으로 이곳에서는 결혼 이주 여성의 사회 적응과 자립 역량 강화를 도울 예정입니다. 또한 다문화 가족과 지역 주민과의 문화 상호 교류도 지원합니다. 개소식에는 이기용 외국인 주민 지원본부장, 안산시 의회 의원, 경기도 관계자, 다문화 가족 등 오십여 명이 참석해 다가온 설치를 기념했습니다. 시 관계자는 다가온 공간을 활용해 다문화 가족과 지역 주민의 소통과 이해를 통한 다문화에 대한 인식 개선과 다 함께 어우러지는 사회를 만들도록 더욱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 제십사 회 강원 다문화 가족 듀엣가요제가 지난 십팔 일 평창문화예술회관에서 개최됐습니다. 도내 다문화 가족과 새마을 지도자 칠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된 이번 행사는 도내 결혼 이민자들의 소외감 해소와 다문화 가정에 대한 사회적 관심을 이끌어내고자 마련됐습니다. 개회식에는 열일곱 개 다문화 모범 가정에게 표창을 수여하고 이어진 듀엣 가요제에서는 열일곱 개 다문화 가정의 노래 경연이 펼쳐졌습니다. 행사를 주최한 강원도 새마을부녀회 신영자 회장은 이번 행사가 다문화 가정에 관심을 기울이고 힘을 북돋아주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고 전했습니다. 고창군 다문화가족지원센터에서 결혼이주민으로 구성된 다문화가족 어울림 봉사단이 지역 경로당 어르신들을 위한 봉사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결혼이주민들은 피부 마사지 봉사활동뿐 아니라 다문화 음식 요리 등을 통해 다문화 인식 개선에도 큰 역할을 했습니다. 마사지를 받은 한 어르신은 먼 타국에서 이민해 이렇게 봉사활동을 하는 모습이 너무 아름답다고 전했습니다. 봉사에 참여한 한 결혼이주 여성은 봉사활동을 통해 마음이 부자가 된 것 같다며 정답게 맞아주는 어르신들을 보며 고국의 부모님도 떠올랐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음성교육지원청이 지난 십칠 일 다문화 학생 이중언어 말하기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다양한 문화에 대한 이해와 다문화 가정 자녀들의 이중언어 의사소통 능력 향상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초등부 아홉 명, 중등부 세 명 등 총 열두 명의 학생이 참가해 한국어와 함께 러시아어, 중국어, 베트남어, 일본어 등 이중언어로 발표를 진행했습니다. 대상을 수상한 학생은 음성지역 대표로 오는 시월 십일일 충청북도 국제교육원 다문화교육센터에서 열리는 도대회에 참가 자격이 주어졌습니다. 러시아 부문으로 참가한 이디아나 학생은 대회에 참가해 다른 학교의 다문화 친구들을 알게 돼 기쁘고 엄마의 나라 러시아에 대해 더 잘 알게 돼 뿌듯했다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다문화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명지산업대학원 정지은 교수입니다. 법무부 이민통합과는 대전과 서울에서 다문화사회 전문가 제도 개선 간담회를 개최하였습니다. 출입국 관리법 제삼십구 조 등 관련 규정에 따라 다문화사회 전문가 양성에 필요한 학위과정이나 관련 과목을 개설 중인 마흔여덟 개 대학, 담당 교수 등을 모시고 이루어졌습니다. 담당 부처 과장, 사무관, 주무관 등과 참석 마흔여 개 개설대학 담당 교수님들이 간담회 주제로 다문화 사회 전문가 제도 발전 방안 등으로 명칭 개선, 관련 과목 개편 방향, 자격시험제 도입 및 운영 방안, 활동 영역 확대 방안 전반에 걸쳐 현장의 의견이 수렴되었습니다. 다문화 사회 전문가 제도 도입 이후 십여 년이 지난 현 시점에서 그간 동제도 운영 과정에서의 문제점 파악 및 개선 방안 마련의 필요성이 요청되었습니다. 전문성을 갖춘 이민 전문가 양성의 한계와 다문화 사회 전문가의 활동 분야 등 제한에 대한 애로 및 건의사항도 수렴되었습니다. 그간 제도 운영 과정에서 보완, 개선이 필요한 부분이 토의 및 의논되었습니다. 출입국 관리법 시행령 제오십일 조 사회통합 프로그램 다문화 사회 전문가 인정기준 등에 관한 규정, 법무부 훈령 제천백팔십육 호에 근거한 것입니다. 법무부 이민통합과 대학 개설 담당 교수님들의 발표와 토론과 제안으로 관할 중앙부처와의 협업을 위한 소통이 이루어짐에 현 글로벌 이민 다문화 이주민 공존 시대에 다문화 사회 전문가의 필요성을 강조해 봅니다.
다음은 다문화 게시판 소식입니다. 서울시에서 일요일에 떠나는 우리 가족 요리여행 수업 참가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대상은 다문화 가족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중국, 일본, 이탈리아 등 여러 나라 음식을 만들어보고 가족이 함께 식사하는 시간으로 진행됩니다. 신청은 홈페이지에서 가능하며 자세한 사항은 전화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강남구 다문화가족지원센터는 오는 이십칠일 이천십구 지구촌 다문화 축제를 개최합니다. 이번 축제는 친구와 함께하는 지구 한 바퀴를 주제로 하루 만에 돌아보는 세계여행, 오감으로 배우는 문화체험, 차이를 이해하는 배움터 등 세 가지 테마로 진행됩니다. 아시안허브 국제개발협력사업부에서 이천십구 월드프렌즈 코이카 프로젝트 봉사단을 모집합니다. 파견 시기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 말이며 일 년간 진행합니다. 파견국은 몽골과 캄보디아로 열다섯 명을 모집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전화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이 오는 시월 이십일일까지 다문화 가정 수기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주제는 다문화 가정의 이민생활 에피소드와 한국생활 적응기로 우수작으로 선정된 스무 가족에게 고향 방문 지원금을 전달합니다. 사단법인 한국진로진학정보원에서 이천십구 다문화 가족 자녀 진로진학 컨설팅에 참여할 학생을 선착순으로 모집하고 있습니다. 대상은 중고등학생이며 대학 입시 전략, 학생부 기록관리 요령, 자기소개서 작성법을 일대일로 컨설팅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한국진로진학정보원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가을의 여유로움을 즐기기 위해 나들이 계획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서울 양재 시민의 숲에서는 가을 음악 소풍을 진행합니다.
서울시청 앞 광장에서도 일상에서 음악을 누릴 수 있는 한류음악 축제를 연다고 하니까요. 도심에서 선선한 날씨와 함께 여유 즐겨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다문화 뉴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